아빠 까바르 코타지키미 잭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들으시면은 아마 화가 날 수도 있는 깜짝 놀랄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다름 아닌 백신이 남아 돌아서 말레이시아 사바주에서 국민들한테 백신 이 차 접종까지 완료하지 않으면 슈퍼마켓도 못 가게 하고 밥도 식당에서 못 먹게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KOTA LAND.
한국 같은 경우는 지금 백신이 모자라서 원래 예약했던 사람들도 그 주사를 못 맞는, 백신을 못 맞는 경우들이 발생을 하고 있죠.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팔월 십이일 날 말레이시아 주 정부에서 어, 공식 발표를 합니다. 기습적으로 발표를 하는데 백신 이 차 접종을 완료하지 않으면은 식당에서 취식을 금지하고 슈퍼마켓도 장을 보지 못하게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일하는 직원들도 이 차까지 맞지 않으면은 일 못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했는데요. 주말 동안에 아마 슈퍼마켓이나 이런 식당에서 굉장히 많은 컴플레인이 들어왔을 거예요. 그래서 다시 발표를 하기를 한 달의 계도 기간을 주겠다라고 다시 발표를 한 상황입니다. 지금 이런 웃지 못할 상황이 발생한 거는 이 사바주의 백신 기피 현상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한국의 경우는 제가 뉴스에서도 지금 보고 있지만 특정 백신을 기피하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이런 특정 백신을 맞기 싫어하는 상황이 발생을 하면서 어, 모더나나 화이자 같은 백신을 맞기 위해서 그 아스트라제네카는 물량이 남는데도 불구하고 신청이 들어오지 않고 있다. 그래서 특정 백신을 기피하는 현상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사바주의 백신 기피 현상은 말레이시아 전체적으로 현재 백신이 충분히 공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바주의 사람들이 아무래도 이제 시골 분들이 이 괴소문 같은 걸로 백신에 대해서 좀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백신 기피 현상이 보이고 있는데요. 제가 들었던 것 중에 가장 황당했던 그런 소문은 뭐냐면 백신을 맞으면 몇 년 안에 죽는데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 해줬습니다. 백신 안 맞으면 지금 몇 년 안에 굶어 죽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래서 이런 괴소문들이 백신 맞는 거에 대한 두려움을 그 가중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말레이시아 정부에서 운영하는 백신 접종률 통계 사이트인 백신 코비드 지오브이 닷 마이에 들어가 보시면 백신 등록자만 하더라도 사바주가 말레이시아 전체 열세 개 주 중 유일하게 오십 퍼센트 미만의 등록률을 보이고 있으며 일 차 접종도 가장 낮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 접종률 중에 백 퍼센트 이상 보이는 것들도 있죠. 여기는 저희가 전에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외국인도 무료 접종을 시켜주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 노동자가 비교적 많은 그 지역에서는 인구 대비 백 퍼센트 이상의 일 차 접종률을 보이는 곳도 있습니다. Sabah주 정부는 칠월 이전부터 발표하기를 칠월과 팔월 중에 대량으로 백신을 들여와서 시월 안에는 이 차 접종률 육십 퍼센트 이상을 달성을 해서 지금 현재 엠씨오 이 단계에서 더 격하하는 것과 그 다음에 국내 여행들을 활성화시키는 방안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백신을 이렇게 안 맞으려고 하는, 하니까 이 강력한 조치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Sabah주에는 이 차 산업이 거의 없어요. 이제 공장이나 이런 것들이 없다고 볼 수가 있고요. 대부분 이제 농업 일 차 산업, 그 다음에 금융업이나 여행업 이런 서비스 삼 차 산업이 위주인데, 당연히 그 가장 경제활동이 활발한 쪽은 여행업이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국외여행 같은 경우는 국가 간의 합의 등이나 이런 많은 단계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키나바루 산이라든지 그런 홈스테이, 펜션 이런 곳들의 이제 활성화를 통해서 국내 여행을 좀 활성화시키면서 고용 촉진들을 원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마음대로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도 이 조치는 이제 당위성은 분명히 있습니다. 경제를 빨리빨리 살려야 되는데 이 국민들이 따라주지 않는 상황인 거죠. 자, 다만 이런 강력한 조치에 따라서 당연히 부작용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기존의 경우에는 국가 차원에서 관리가 되고 있는 마이 스자트라 앱을 통해서 체계적으로 관리되고 있던 백신 접종이 지금은 갑자기 이 walk-in으로 가서 접종을 받으려는 사람들로 인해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어떤 상황이 발생이 되느냐? 사회적 거리 두기가 지켜지겠어요? 사진만 보, 제가 주변 분들한테 지금 사진만 받는 것만 보더라도 몰려서 앉아, 몰려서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주 정부에서 지금 원하는 게 집단 면역 형성인데 오히려 여기서 코로나 발병의 온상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차 접종을 완료하지 않으면 당장 직장에서 잘릴 수도 있다고 하는 그런 얘기들 때문에 사람들이 몰리고 있는데, 거기다가 지금 한 달 계도 기간을 준다고 했습니다. 근데 일 차 접종을 맞았어요. 그럼 그 이후에 삼 주에서 한 달의 기간이 필요합니다. 물리적으로 일 차 접종 받고 한 달 안에 어떻게 이 차 접종 받습니까? 몇 명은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일을 정부에서 국민들한테 지금 강요를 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Sabah주에 살고 있는 이 외국인으로서 한마디만 하자면, 오히려 주 정부에서 이런 사람들이 갖고 있는 두려움들 있죠. 이런 괴소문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고, 이런 것은 맞지 않다, 이런 건 소문에 불과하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백신을 맞았을 때 여행업이 다시 활성화가 되고 지금 직장이 없는 사람들이 다시 직장을 가질 수 있다, 이런 그냥 이런 식으로 툭 던져놓고 그냥 빨리 맞아 이게 아니고 설명을 해주면서 다독여주고 적당한 이런 계도기간을 준 다음에 왜 너희는 말을 안 들었어 라고 해서 강력한 조치를, 그 이후에 강력한 조치를 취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어떻게 한국에서 보면은 좀 질투가 날 수도 있는 상황이고 어이가 없는 상황일 수도 있는데, 여기 말레이시아 Sabah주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하루빨리 한국도 백신들이 많이 들어와서 많은 분들이 집단 면역 형성하고, 여기 Sabah주도 이런 근거 없는 괴소문에서 떨쳐나서 많은 분들이 건강한 삶 다시 되찾기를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